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원주권 뉴스입니다. 이틀째 도내에서 두 자릿수 코로나19 확진자가 나온 가운데 오늘은 지금까지 추가 확진자가 없습니다. 어제 골프장 직원인 서울 확진자의 직장 동료 3명이 확진되는 등 원주에서 6명이 확진됐고 양양에서 2명, 강릉과 동해, 홍천, 인제, 고성에서 각각 1명씩 모두 13명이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오늘은 지금까지 추가 확진자가 없습니다. 원주의 현재 누적 확진자는 640명, 도내 누적 확진자는 2,680명입니다. 오늘 횡성에서 코로나19 예방접종센터가 문을 열면서 도내 모든 시군에서 예방접종센터가 가동되기 시작했습니다. 횡성군은 1,170명분의 화이자 백신을 확보해 횡성 실내체육관에 마련된 예방접종센터에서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75세 이상 1,200명을 대상으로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시군 접종센터가 잇따라 가동되면서 어제 기준 7,300명이 백신을 맞았습니다. 도내에선 지난 3월 2만 5천 명, 이달 들어 8만여 명이 코로나19 예방 백신을 접종했습니다. 강원도 교육청은 오늘부터 5월 11일까지 학원과 교습소, 독서실을 대상으로 강화된 학원 기본 방역수칙 준수 여부를 집중 지도 점검합니다. 이번 지도 점검은 최근 지역사회 코로나19 감염 확산 등을 감안해 학원 내 감염원을 사전에 차단하고 학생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실시합니다. 17개 교육지원청마다 지도 점검반을 편성해 학원 등에서 방역수칙 안내 현황과 출입자 명부 작성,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 여부, 음식 섭취 금지 안내 등을 점검할 예정입니다. 오늘 오후 1시 반쯤 영월군 영월읍 거운리에서 산불이 발생했다가 1시간 만에 꺼졌습니다. 산림당국은 진화 헬기 2대와 특수진화대원 등 인력 65명을 투입해 오후 2시 반쯤 큰 불길을 잡고 현재는 잔불을 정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산림당국은 낙뢰에 의해 산불이 발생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AI가 원주에서 발생하면서 내려졌던 도내 가금농장의 이동 제한 조치가 모두 해제됐습니다. 강원도 동물위생시험소는 AI가 발생했던 원주 산란계 농장과 축사 등을 대상으로 한 환경 정밀 검사에서 최종 음성 판정이 내려졌다며 오늘 0시를 기해 가금농장의 이동 제한 조치를 해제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야생조류의 AI 항원이 검출된 원주와 철원의 방역대 반경 10km의 가금 농사 검사 결과 음성으로 판정됐습니다.
오늘 새벽 3시쯤 횡성군 청일면 갑천리 한 도랑에 빠진 사고 차량에서 70대 남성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어제나 차량을 운전해 집을 나선 후 연락이 두절됐던 이 남성은 시멘트 옹벽을 들이받고 도랑에 빠진 상태로 발견됐습니다. 경찰은 남성이 교통사고를 내고 방치돼 있다가 출혈 등으로 숨진 걸로 보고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원주시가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강원도 정규직 일자리 취직 지원 사업에 참여할 기업체를 모집합니다. 원주 지역 지원 규모는 2,250명으로 도비와 시비 등 사업비 270억 원이 투입되며 대상은 원주의 본사와 주 사업장, 주 공장을 두고 정상 운영 중인 기업으로 만 18세 이상 64세 이하 도민을 정규직으로 신규 채용할 계획이 있어야 합니다. 다음 달 7일부터 6월 3일까지 신청을 받으며 선정된 업체는 근로자 1명당 1년 동안 월 100만 원을 지원받게 됩니다. 영월 단종문화제와 원주 한지문화제가 코로나19 상황을 고려해 온라인 프로그램 중심으로 개최됩니다. 내일부터 사흘 동안 열리는 제54회 영월 단종문화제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개막식과 단종국장 등 주요 행사를 중계하고 궁중요리 시연, 역사 퀴즈 대회 등도 온라인으로 진행합니다. 동강사진관에서 열리는 도자기 전시는 오프라인 관람이 가능합니다. 또 5월 한 달 동안 열리는 원주 한지문화제는 가정에서 만들 수 있는 한지 체험 키트 신청을 받아 배부합니다. 한지 테마파크에서는 열리는 실내 전시는 사전 예약 후에 관람할 수 있습니다. 평창과 횡성 등 도내 8개 시군이 내일부터 서울 양재동 AT센터에서 열리는 귀농귀촌 청년 창업 온 오프라인 박람회에 참가합니다. 이번 박람회에서 각 시군은 귀농귀촌 지원정책 1대1 상담, 농촌 체험과 관광 홍보, 상품 전시 등을 통해 예비 귀농귀촌인에게 실용적인 정보를 전달할 계획입니다. 또 온라인으로는 박람회 홈페이지를 통해 특산품 정보와 귀농귀촌 상담 게시판, 현장 전시 정보 등을 제공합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